자, 보시면 A란 집합은 이 그래프에 있는 점이야. 엑스, 와이가 아니라 그냥 에이비인 거야. 이건 뭐야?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인 거야. 근데 에프케이가 뭐냐면 교집합, 교집합 당연히 뭐겠냐? 그치? 이 두 개의 공통이 되는 점, 그게 무슨 말이야? 교점. 교점이 들어있는 거지. 의 개수. 이게 뭐다? 교점의 개수라는 뜻인 거야. 그럼 지금부터 교점 개수를 판단해보자 이거야. 그럼 얘는 그래프가 무슨 그래프냐는 거지? 원이지, 원. 뭐 어떻게 되냐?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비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일이 될 거라고. 자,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중심좌표가 일 콤마 이가 되나? 중심좌표 일 콤마 이가 되고 반지름 길이가 일이 되는 원이 있을 거라고. 이런 원이 있는 거야, 그지? 요즘 내가 아이패, 그 갤럭시 패드를 쓰고 있거든? 이렇게 하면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돼? 원이 돼. 깜빡 그거 할 뻔했어. <laughs> 야, 근데 그런 칠판 나오면 죽이지 않겠냐? 전자칠판이라는데, 와, 대박이겠다, 그제? 딱 했더니 거기 가만히 있으니까 어떻게 돼? 역시, 젠장할. <laughs> 생각만 해도 재밌을 것 같다. 자, 됐지? 이 원이 뭐냐면 이 A라는 집합의 원소들이야. 얘는 직선이잖아. 이 직선의 식이 뭐야? B는 뭐야? 사분의 삼에이 마이너스 사분의 K거든. 그러니까 기울기가 사분의 삼짜리 직선이야. 그럼 직선이 이렇게 가는 거지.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? 이렇게 되면. 네. 접할 때, 여기도 뭐 할 때? 접할 때. 접하기 전까지는 교점 개수가 빵 개였다가 접하면 한 개 됐다가 두 개 됐다가 다시 빵 개 됐다가 한 개 됐다가 두 개, 빵 개가 되는 거지. 그러니까 당연히 이 에프케이는 불연속 함수가 되는 거지. 두 번에 걸쳐서 불연속이 되는 거야. 빵빵빵빵빵빵 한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한 개. 불연속이란 말이야. 그럼 그때 K를 구할 수 있어, 없어? 구할 수 있지. 어떻게 구하면 돼? 원의 중심부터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면 되는 거지. 맞아, 안 맞아? 괜찮아? 해봐, 어떻게 되겠어? 아, 귀찮다, 그지? 아, 진짜 귀찮네, 이거. 해봐. 자, 거리 구해보자, 거리. 거리는 오분의 절대값 치고 삼, 일 대입하면 삼 되고 빼기 이 대입하면 팔 되겠지. 빼기 K가 반지름 길이 일 돼야 되는 거야. 그럼 다시 정리하면 K 플러스 오가 오가 돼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K가 얼마 소리야? 영 또는 마이너스 오란 뜻인 거야. 딱 됐지, 그지? 아, 십이구나. 여기에 K가 영인 거지. K가 마이너스 십이 되면 이게 이분의 오가 되는 거지. 딱 적당하자, 그지? 자, 그런 상태라는 걸 알게 되었어. 그래서 지금 결국 뭘 하게 됐냐면 에프케이라는 함수가 K가 얼마일 때? 영과 마이너스 십에서 뭐다? 불연속인 거야.
자, 근데 지엑스가 있는데 이 차 함수야. 근데 에프일은 지일은 일이래, 영이래. 그럼 그렇대. 자, 근데 중요한 말이 얘야. 에프엑스, 지엑스가 불연속인 점의 개수가 몇 개다? 어, 이게 무슨 말일까? 그러니까 뭐 연속표를 그려도 좋은데, 연속표를 그려보면 에프엑스라고 할게. 그냥 에프케라 하지 말고. 이 그래프는 영, 마이너스 십이랑 또 얼마에서? 영에서 불연속이거든. 요 두 군데에서 불연속이고, 지엑스는 실수 전체에서 뭐가 돼? 연속인 거야. 어. 근데 이렇게 곱해가지고 불연속이 되는 경우가 딱 한 번만 나와야 돼. 괜찮아? 그럼 지금 불연속이 될 수 있는 소지가 몇 번이야? 두 번인데 이 둘 중에서 한 번만 뭐가 되자는 거야? 어, 연속이 되자는 거야. 그럼 불연속이고 연속이니까 얘가 뭐가 돼줘야 돼? 영이 돼줘야 한다고. 맞아, 맞아. 그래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다? 첫 번째, 지엑스가 케이스가 두 가지인 거지. 어떻게 두 가지냐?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일일 대 영이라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다 뭘 가져? 여기서 영이 될 수 있잖아. 얼마? 또는 x 빼기 일에 뭐가 될 수 있어? x가 되는 거지. 이렇게 두 가지 지엑스가 가능한 거야. 근데 그래서 뭘 구하래? G, 지삼의 최대값을 구하랬으니까 삼을 넣으면 되는 거지. 당연히 여기다 넣으면 삼을 넣으면 엄청 커지겠지. 그 지삼의 최대값은 여기다 삼을 대입한 게 답이다. 이 말인 거지. 자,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겠어?